요가는 호흡을 통해서 내면을 정화시키기도 하고, 호흡을 불어넣어 혈관과 근육, 근육을 이완시킬 때도 근육에 호흡을 불어넣으면 이완이 훨씬 수월하고 통증도 덜합니다. 그래서 이런 맑은 공기, 지금 비온 뒤끝이라 흙냄새가 어, 아주 후각을 정화시켜 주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Down dog 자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언뜻 보면 쉽습니다. 그냥 숙이기만 하게 보여요. 근데 이 자세를 제대로 하시려면 발바닥과 손바닥으로 딱 지지를 한 후에 꼬리뼈, 꼬리뼈를 위로 솟구쳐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햄스트링도 쭉 이완되고 척추가 마디마디 길게 이완됩니다. 다음 자세, 코어를 강화시켜주는 판자 자세입니다. 이 자세도 언뜻 보면 그냥 길게 몸만 늘어뜨린 것 같지만 아닙니다. 코어와 척추에 힘을 쭉 주고 발꿈치를 뒤로 쭉 빼주셔서 길게 몸을 이완시켜 주셔야 합니다. 홀드. 이렇듯 어, 요가 자세는 언뜻 보면 쉬운 듯 하지만 자세 하나하나가 꼬리뼈를 더 세, 세워주냐 낮춰주냐에 따라서 훨씬 수련의 이완의 어, 효과가 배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저도 어, 혼자 요가를 습득하면서 어, 경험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겁니다. 비온 뒤끝에 어, 비에 젖은 나무에서 나오는 향과 비에 젖은 흙내음은 어떤 고급 향수보다 더 맑습니다. 굳이 어려운 요가 자세 안 하셔도 이런 환경에서는 척추를 곧게 세우고 정수리도 곧게, 어깨를 낮추고 가슴을 펴고 호흡만 해주셔도 됩니다. 시간은 어, 곧 오후 여섯 시가 넘어서 밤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밤도 시청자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라면서 내 이름은 오십 대 홈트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